만약 당신이 가장 믿었던 친구가 다른 곳에서 당신의 험담을 하고 다닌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아마 대부분은 심한 배신감과 함께 분노를 느끼고 당장이라도 그 친구를 찾아가 따져 묻고 싶을 겁니다. 우리는 살면서 이처럼 수많은 뒷담화의 주인공이 되기도 하고 때로는 그 말을 옮기는 전달자가 되기도 합니다. 인간관계라는 거대한 강물 속에서 뒷담화라는 흙탕물은 피할 수 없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그렇다면 피할 수 없다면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억울함을 해명하고 소문의 근원지를 찾아내 복수해야 할까요? 이에 대해 다산 정약용 선생은 아주 명쾌한 해법을 제시합니다. 뒷담화를 들었다면 못 들은 척 그냥 넘겨버려라. 언뜻 보면 비겁하고 답답한 대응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말 속에는 인간관계의 본질을 꿰뚫는 놀라운 지혜가 숨어 있습니다. 조선시대 최고의 실학자였던 정약용은 18년간의 유배 생활을 통해 인간의 본성을 깊이 관찰했습니다. 권력에서 멀어진 그에게 접근하는 사람들, 떠나가는 사람들, 그리고 그에 대해 온갖 말을 만들어내는 사람들을 지켜보면서 그는 인간관계의 진실을 깨달았습니다. 세상에는 두 종류의 사람이 있다. 말을 만드는 사람과 그 말에 흔들리는 사람. 정약용의 이 통찰은 21세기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여전히 유효합니다. SNS가 발달하고 익명성이 보장되는 온라인 공간에서 뒷담화는 더욱 쉽게, 더욱 빠르게 퍼져나갑니다. 오늘 정약용의 지혜는 당신을 험담과 소문으로부터 지켜줄 가장 단단한 갑옷이 되어줄 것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더 이상 다른 사람의 말에 흔들리지 않는 평온함과 함께 당신의 품격을 한 단계 높일 수 있는 현명한 처세술을 얻게 될 것입니다. 먼저 그 말을 전하는 자의 의도를 꿰뚫어 보라. 지혜로운 자는 말의 내용이 아닌 말을 전하는 사람의 숨은 의도를 파악한다. 어리석은 자는 전해 들은 말의 내용 자체에만 빠져 감정적으로 반응한다. 너를 걱정해서 말해주는 건데라며 조심스럽게 다가오는 사람을 경계하라. 그 말은 진정한 걱정이 아니라 당신의 감정적인 반응을 즐기거나 관계를 이간질하려는 교묘한 미끼일 뿐이다. 진짜로 당신을 걱정하는 사람이라면 남이 당신에 대해 한 말을 전하는 대신 직접 당신에게 조언을 건넬 것이다. 진정한 친구는 뒷담화를 전달하는 전령이 아니라 당신을 보호하는 방패막이가 된다. 그들은 당신의 편이 아니다.
그들은 그저 드라마를 보고 싶은 구경꾼일 뿐이다. 당신의 격한 반응, 당신이 벌일 말싸움, 당신이 상처받는 모습을 구경하며 자신의 권태로운 일상에 자극을 더하고 싶어하는 것이다. 이런 사람들의 특징을 알아두어라. 그들은 항상 사실 나는 말하고 싶지 않았는데라는 식으로 시작한다. 그들은 이런 말 전하기가 참 어려운데라며 마치 자신이 괴로운 것처럼 연기한다. 하지만 속으로는 당신의 반응을 기대하며 흥분하고 있다. 침묵이 가장 강력한 무기임을 기억하라. 어떤 반응도 보이지 않는 것은 뒷담화의 판 자체를 무의미하게 만든다. 험담은 당신의 반응을 먹고 자란다. 당신이 분노하고 억울해할수록 소문은 더욱 커지고 살이 붙는다. 상상해보라. 누군가 당신에 대한 험담을 들려주었는데 당신이 아무런 반응도 보이지 않는다면 그 사람은 당황할 것이다. 어? 왜 화내지 않지? 왜 따져 묻지 않지? 라며 실망할 것이다. 하지만 당신이 완벽하게 침묵한다면 그들은 흥미를 잃는다. 불씨에 산소를 공급하지 않으면 저절로 꺼지듯이 당신의 무대응은 뒷담화라는 불씨를 꺼뜨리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다. 침묵의 힘은 상상보다 크다. 말하지 않음으로써 당신은 상대방에게 불안감을 준다. 저 사람이 정말 못 들었나? 아니면 들었는데도 신경 쓰지 않는 건가? 설마 나를 무시하는 건 아닐까? 이런 의문들이 상대방의 마음을 괴롭힌다. 결국 그들은 더 이상 당신에게 험담을 전하지 않게 된다. 재미없으니까. 말을 옮기는 자와는 거리를 두어라. 오늘 당신에게 남의 말을 옮긴 사람은 내일 남에게 당신의 말을 옮긴다. 이것은 만고불변의 진리다. 그는 당신의 편이라서 비밀을 공유하는 것이 아니다. 그저 말을 옮기는 습관을 가졌을 뿐이며 그 대상이 오늘은 당신이었을 뿐이다. 이런 사람들은 정보의 중간상인이다. 그들은 어에게서 들은 말을 B에게 전하고 B에게서 들은 말을 C에게 전한다. 그 과정에서 그들은 자신이 중요한 사람인 듯한 착각에 빠진다. 나는 여러 사람과 친하고 많은 정보를 가지고 있어. 하지만 진실은 다르다. 그들은 진짜 친구가 아니라 그저 정보의 파이프일 뿐이다. 누구에게나 친한 척하지만 누구와도 진정한 신뢰 관계를 맺지 못한다.
지혜로운 자는 그를 조용히 멀리하며 더 이상 어떤 먹잇감도 주지 않는다. 어리석은 자는 그가 내 편이라고 착각하고 더 많은 비밀을 털어놓으며 스스로 화를 자초한다. 당신의 사생활, 당신의 고민, 당신의 계획을 그런 사람에게 절대 말하지 마라. 오늘은 당신의 편인 듯 행동하지만 내일은 당신의 말을 다른 사람에게 전하며 사실 그 사람이 이런 말을 하더라고라며 당신을 팔아넘길 것이다. 그 자리에 없는 사람의 말은 믿지 마라. 뒷담화의 가장 큰 특징은 당사자가 없다는 것이다. 진실은 언제나 왜곡되고 과장되기 마련이다. 말이 사람을 거쳐 전해질 때마다 조금씩 변한다. 어가 비를 싫어한다더라는 말이 어가 비를 정말 미워한다더라가 되고 다시 어가 비를 죽이고 싶어 한다더라가 된다. 전화놀이를 해본 적이 있나? 첫 번째 사람이 오늘 날씨가 좋네요 라고 말했는데 10번째 사람에게 도달할 때는 오늘 대지진이 일어날 것 같아요가 되어버린다. 지혜로운 자는 당사자에게 직접 듣지 않은 이야기는 그 어떤 것도 사실로 받아들이지 않는다. 어리석은 자는 확인되지 않은 소문을 진실이라 믿고 있지도 않은 사실에 근거하여 사람을 판단하고 오해의 성을 쌓는다. 만약 정말로 중요한 문제라면 직접 가서 물어보라. 혹시 나에 대해서 이런 말을 했나요? 라고. 대부분의 경우 상대방은 그런 말 한 적 없는데요? 라고 대답할 것이다. 혹은 아, 그때 그런 뜻으로 말한 게 아니었는데 오해가 있었나 보네요. 라며 해명할 것이다. 직접 확인하면 90%의 뒷담화는 오해나 왜곡된 정보임이 밝혀진다. 감정의 소용돌이에 휩쓸리지 마라. 분노, 억울함, 슬픔, 배신감. 이런 감정들은 뒷담화를 들었을 때 자연스럽게 솟아나는 것들이다. 하지만 지혜로운 자는 이것이 순간의 감정일 뿐이며 이 감정에 따라 행동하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지 안다. 한 걸음 물러나 차분히 상황을 관찰하라. 감정이 가라앉고 나면 보이지 않던 것들이 보이기 시작한다. 감정적일 때는 시야가 좁아진다. 터널비전 현상이 일어나서 오직 분노의 대상만 보인다. 하지만 하루 이틀 지나고 나면 아, 내가 너무 감정적이었구나. 사실 별일 아니었는데라는 생각이 든다. 감정적으로 반응했을 때 당신이 잃는 것들을 생각해보라. 첫째, 시간이다. 그 문제만 생각하느라 하루 종일 다른 일에 집중하지 못한다. 둘째, 에너지다. 분노는 엄청난 에너지를 소모한다. 셋째, 인간관계다. 감정적으로 대응하면 관계없는 사람까지 적으로 만들 수 있다.
어리석은 자는 즉각적인 감정에 반응하여 평생 후회할 말과 행동을 쏟아낸다. 그때 내가 왜 그랬을까? 라는 후회는 이미 늦다. 감정을 조절하는 간단한 방법이 있다. 뒷담화를 들었을 때 즉시 반응하지 말고 최소한 24시간을 기다려라. 하루만 지나도 감정의 강도가 절반으로 줄어든다. 일주일이 지나면 그런 일이 있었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무뎌진다. 해명하려는 노력 자체가 또 다른 오해를 낳는다. 진실을 밝히고 싶다는 생각에 적극적으로 해명하려 들지 마라. 당신의 해명에 귀를 기울이는 사람은 별로 없다. 사람들은 진실보다 자극적인 소문을 더 좋아하기 때문이다. 해명하는 순간 당신은 수세에 몰린다. 나는 그런 사람이 아니야, 오해야, 사실은 이래라며 변명하는 모습이 되어버린다. 당신이 애써 해명할수록 뭔가 찔리는 게 있으니 저러는 것이라는 또 다른 오해만 살 뿐이다. 결백하다면 왜 저렇게 필사적으로 변명하지? 라는 의심을 받는다. 진정한 강자는 변명하지 않는다. 묵묵히 자신의 행동으로 증명할 뿐이다. 역사를 보라. 위대한 인물들 중에 험담과 비난을 받지 않은 사람이 있나? 링컨도, 간디도, 마더 테레사도 수많은 비판과 험담에 시달렸다. 하지만 그들은 해명에 시간을 낭비하지 않았다. 오직 자신의 일에 집중했고 시간이 그들의 진가를 증명했다. 해명은 마약과 같다. 한번 하기 시작하면 계속하고 싶어진다. 하나의 오해를 풀면 또 다른 오해가 생기고 그것을 또 풀려고 한다. 끝이 없는 소모전이다. 모든 사람에게 좋은 사람이 될 수는 없다. 10사람이 있다면 그중 두세 명은 나를 이유 없이 싫어하고 대여섯 명은 나에게 별 관심이 없으며 한두 명만이 나를 좋아한다. 이것이 인간관계의 본질이다. 지혜로운 자는 나를 싫어하는 사람이 있다는 사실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인다. 하지만 어리석은 자는 그 한두 사람의 마음을 돌리기 위해 애쓰다 자신의 에너지를 모두 소진하고 더 큰 상처를 받는다. 이것을 받아들이기 어려운 이유는 우리의 원시적 본능 때문이다. 인류가 부족 사회에서 살던 시절 집단에서 배제되는 것은 곧 죽음을 의미했다. 그래서 우리 뇌는 누군가의 미움을 받으면 생존의 위기로 인식하고 스트레스 호르몬을 분비한다. 하지만 현대 사회는 다르다.
한 사람이 나를 싫어한다고 해서 내가 굶어 죽지 않는다. 오히려 모든 사람에게 좋은 사람이 되려고 애쓰는 것이 더 위험하다. 자신의 정체성을 잃고 팔방미인이 되려다 아무것도 되지 못한다. 나를 싫어하는 사람들의 공통점을 보라. 대부분 자신에게 뭔가 문제가 있는 사람들이다. 시기심이 많거나 열등감이 강하거나 불행한 사람들이다. 행복하고 만족스러운 사람은 굳이 남을 미워할 이유가 없다. 당신의 시간을 낭비하지 마라. 뒷담화의 진원지를 찾고 나를 험담한 사람에게 복수할 방법을 고민하는 시간은 당신 인생에서 가장 쓸모없는 시간이다. 그 시간에 책을 한 줄 더 읽고 나 자신을 발전시키는 데 집중하라. 지혜로운 자는 무가치한 일에 자신의 귀한 시간을 단 1초도 낭비하지 않는다. 시간은 한정되어 있고 우리는 더 중요한 일에 집중해야 한다. 복수를 계획하는 1시간이면 새로운 기술을 배울 수 있다. 험담한 사람을 찾아다니는 하루면 인생을 바꿀 책 한 권을 읽을 수 있다. 성공한 사람들의 공통점을 보라. 그들은 남들이 잡담하고 험담할 때 자신의 실력을 쌓고 있었다. 남들이 서로 헐뜯고 싸울 때 자신의 목표를 향해 한 걸음씩 나아가고 있었다. 당신의 하루는 24시간이다. 그중 8시간은 자고 8시간은 일하고 나머지 8시간이 당신의 인생을 결정한다. 그 귀한 8시간을 뒷담화 때문에 낭비할 것인가? 아니면 자신의 성장을 위해 투자할 것인가? 1년 후, 5년 후, 10년 후를 상상해 보라. 그때 당신이 후회할 것은 뒷담화에 대응하지 않은 것이 아니라 그런 것에 시간을 낭비한 것일 것이다. 못 들은 척하는 것은 비겁한 것이 아니라 지혜로운 것이다. 정면으로 맞서 싸우는 것만이 용기라고 생각하는가? 아니다. 진정한 용기는 싸울 필요가 없는 싸움을 피하는 지혜에서 나온다. 뒷담화는 진흙탕 싸움과 같다. 함께 뒹구는 순간 누가 더 더러운지 가릴 수 없게 된다. 못 들은 척 자리를 피하는 것은 패배가 아니라 스스로를 지키는 가장 현명한 승리다. 무술의 고수를 생각해보라. 진짜 고수는 함부로 싸우지 않는다. 싸우지 않고 이기는 것이 최선이라는 것을 알기 때문이다. 오직 미숙한 자만이 힘을 과시하려고 쓸데없는 싸움을 벌인다. 못 들은 척하는 것에는 여러 장점이 있다.
첫째, 에너지 보존이다. 감정적 소모를 피할 수 있다. 둘째, 품격 유지다. 진흙탕에 발을 담그지 않으니 깨끗함을 유지할 수 있다. 셋째, 관계 보호다. 불필요한 갈등으로 다른 인간관계까지 망치지 않을 수 있다. 고대 중국의 병법서 손자병법에서도 상병은 모략을 쓰고 차병은 외교를 쓰고 하병은 무력을 쓴다고 했다. 뒷담화에 정면으로 맞서는 것은 하급 전술이다. 상급 전술은 그 판 자체를 무력화시키는 것이다. 그들의 문제는 그들에게 돌려주어라. 남을 험담하는 것은 그 행위를 하는 사람의 인격 문제이지 험담의 대상이 된 당신의 문제가 아니다. 그들의 낮은 자존감, 시기심, 질투심이 만들어낸 쓰레기를 굳이 당신의 마음에 담아둘 필요가 없다. 지혜로운 자는 그 문제를 당사자의 것으로 명확히 선을 긋는다. 어리석은 자는 남이 버린 감정의 쓰레기를 자신의 문제로 끌어안고 고통받는다. 누군가 당신에게 욕을 한다면 그것은 그 사람의 인격 수준을 보여주는 것이지 당신의 가치를 떨어뜨리는 것이 아니다. 누군가 당신을 험담한다면 그것은 그 사람의 내면의 공허함을 채우려는 시도일 뿐이다. 심리학에서 말하는 투사 현상을 알아두라. 사람들은 자신의 문제를 다른 사람에게 투사한다. 자신이 거짓말쟁이인 사람은 다른 사람도 거짓말쟁이라고 의심한다. 자신이 배신을 잘하는 사람은 다른 사람도 배신할 것이라고 생각한다. 따라서 당신에 대한 험담은 사실 그 사람 자신에 대한 고백일 수 있다. 그들이 당신에게 씌우려는 죄는 사실 그들 자신이 가지고 있는 문제일 가능성이 높다. 왜 나에 대해 말하는지 스스로 돌아보라. 물론 모든 험담이 100% 거짓은 아닐 수 있다. 지혜로운 자는 이 기회를 통해 혹시 나에게 고칠 점은 없는지, 나의 어떤 행동이 오해를 불러일으켰는지 차분히 성찰하는 기회로 삼는다. 모든 비난을 수용할 필요는 없지만 그중 혹시라도 새겨들을 만한 부분이 있다면 그것은 나를 성장시키는 약이 될 수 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균형이다. 지나친 자책은 독이 되고 지나친 방어는 성장을 막는다. 객관적으로 판단하라. 성찰의 기준을 세워보자. 첫째, 여러 사람이 비슷한 지적을 했는가? 한 사람의 말이라면 그 사람의 편견일 수 있지만 여러 사람이 같은 말을 한다면 귀담아들을 가치가 있다.
둘째, 그 지적이 구체적이고 건설적인가? 너는 이기적이야 라는 막연한 비난보다는 내가 어제 회의에서 다른 사람 의견을 끝까지 듣지 않고 끼어든 게 좀 그랬어 라는 구체적인 지적이 더 도움이 된다. 셋째, 나를 진정으로 생각해 주는 사람의 말인가? 비판도 사랑이 있어야 받아들일 가치가 있다. 그냥 헐뜯고 싶어서 하는 말과 진심 어린 조언은 다르다. 자기 성찰은 중요하지만 그것이 자학이 되어서는 안 된다. 모든 비난을 다 받아들이려다가는 자신감을 잃고 위축된 사람이 된다. 당신의 진짜 친구를 가려낼 기회다. 폭풍우가 몰아쳐야 어떤 나무가 뿌리가 깊은지 알 수 있다. 당신에 대한 안 좋은 소문이 돌 때, 모두가 당신을 의심의 눈초리로 볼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묵묵히 당신의 곁을 지키며 믿어주는 사람이 바로 진짜 친구다. 뒷담화는 가짜 인간관계를 걸러내고 진짜 내 사람을 확인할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리트머스 시험지다. 평소에는 모든 사람이 당신에게 친근하게 대한다. 하지만 위기가 닥치면 진짜와 가짜가 구분된다. 진짜 친구는 소문을 듣고도 그 사람이 그럴 리 없어라고 말하며 당신을 방어한다. 가짜 친구는 소문을 듣자마자 거리를 두며 역시 그럴 줄 알았어 라고 말한다. 어떤 사람들은 소문을 듣고 나서 갑자기 당신을 피하기 시작한다. 연락도 뜸해지고 만나자는 약속도 계속 미룬다. 이런 사람들은 애초에 진짜 친구가 아니었다. 당신과의 관계가 그저 이해관계였을 뿐이다. 반대로 어떤 사람들은 소문을 듣고도 변함없이 대해준다. 오히려 요즘 힘들지? 괜찮아? 라며 더 관심을 가져준다. 이런 사람들이 당신의 진짜 친구다. 위기는 인간관계를 정리하는 기회이기도 하다. 가짜 친구들이 떠나가면 처음에는 서운하고 외로울 수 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감사하게 된다. 진짜가 아닌 관계에 더 이상 시간과 에너지를 낭비하지 않아도 되니까. 말은 결국 말한 사람에게로 돌아간다. 정약용은 근거 없이 남을 비방하면 그 비난이 내게로 돌아온다고 했다. 세상의 이치가 그렇다. 남에게 상처를 주기 위해 뱉은 말은 결국 부메랑처럼 자신에게 돌아와 더 큰 상처를 입힌다. 험담을 즐기는 사람은 결국 주변의 신뢰를 모두 잃고 스스로 고립된다. 당신이 직접 복수하지 않아도 시간이 모든 것을 증명하고 심판할 것이다.
이것은 도덕적인 이야기가 아니라 현실적인 이야기다. 험담하는 사람의 최후를 보라. 처음에는 많은 사람들이 그의 말에 귀를 기울인다. 재미있으니까. 자극적이니까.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사람들은 깨닫는다. 저 사람은 내가 없을 때 나에 대해서도 저런 식으로 말할 것이다. 결국 아무도 그를 신뢰하지 않게 된다. 중요한 이야기는 그에게 하지 않고 모임에도 부르지 않는다. 겉으로는 친근하게 대하지만 속으로는 경계한다. 험담쟁이의 말로는 항상 같다. 외롭다. 사람들이 자신을 이해해주지 않는다고 불평한다. 하지만 정작 자신이 남을 이해하려고 노력한 적은 없다. 반대로 험담을 하지 않는 사람들을 보라. 사람들이 그들을 더 신뢰한다. 비밀도 털어놓고 고민도 상담한다. 저 사람은 절대 입이 가볍지 않아라는 믿음이 있기 때문이다. 최고의 복수는 압도적인 성공이다. 그들이 당신을 험담하는 이유는 당신이 그들보다 무언가 나은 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다. 그들의 험담에 일일이 대응하며 에너지를 낭비하지 마라. 그럴 시간에 당신의 일에 더욱 집중하여 누구도 무시할 수 없는 결과를 만들어내라. 당신의 압도적인 성공과 행복이야말로 그들에게 할 수 있는 가장 통쾌하고 품격 있는 복수다. 성공만큼 확실한 복수는 없다. 당신이 성공하면 그들의 험담은 그저 질투로밖에 들리지 않는다. 당신이 행복하면 그들의 비난은 그저 시기로밖에 보이지 않는다. 역사의 위인들을 보라. 그들은 모두 수많은 비난과 험담을 받았다. 하지만 그들은 그런 것에 신경 쓸 시간에 자신의 꿈을 위해 노력했다. 결국 시간이 그들의 진가를 증명했고 그들을 비난했던 사람들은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졌다. 당신도 마찬가지다. 10년 후, 20년 후를 생각해보라. 그때 중요한 것은 누가 당신을 험담했는지가 아니라 당신이 무엇을 이루었는지다. 성공의 정의는 사람마다 다르다. 큰 부를 쌓는 것일 수도 있고 원하는 직업을 갖는 것일 수도 있고 행복한 가정을 꾸리는 것일 수도 있다. 중요한 것은 당신만의 성공을 이루는 것이다. 그때 당신을 험담했던 사람들을 다시 만나게 되면 아마 그들은 당신에게 친근하게 다가올 것이다.
예전부터 너가 성공할 줄 알고 있었어 라며 뻔뻔하게 말할 것이다. 그때 당신은 미소 지으며 넘어가라. 그것이 진짜 승자의 여유다. 결국 뒷담화에 대처하는 당신의 태도가 당신의 품격을 결정한다. 헛된 말에 귀를 닫고 당신의 길을 묵묵히 걸어가는 것이야말로 가장 성숙하고 지혜로운 처세술이다. 그들의 말 한마디에 당신의 귀한 하루를 망치지 마라. 당신은 그들의 입보다 훨씬 더 가치 있는 존재다. 품격은 어떻게 만들어지는가? 어려운 상황에서도 평정심을 잃지 않는 것이다. 다른 사람의 말에 쉽게 흔들리지 않는 것이다. 감정적으로 반응하지 않는 것이다. 뒷담화를 들었을 때의 당신의 반응이 당신의 진짜 인격을 보여준다. 화를 내고 욕을 하고 복수를 계획한다면 당신도 그들과 별다르지 않은 사람이 된다. 하지만 침착하게 넘어가고 자신의 일에 집중한다면 당신은 그들보다 한 단계 높은 사람이 된다. 주변에서 존경받는 사람들을 관찰해보라. 그들의 공통점은 무엇인가? 쉽게 흥분하지 않는다. 다른 사람의 말에 일희일비하지 않는다. 자신만의 원칙이 있고 그 원칙을 지킨다. 당신도 그런 사람이 될 수 있다. 오늘부터 뒷담화에 흔들리지 않는 연습을 시작하라. 처음에는 어려울 것이다. 감정적으로 반응하고 싶은 충동을 억누르기가 쉽지 않다. 하지만 연습하면 할수록 쉬워진다. 마음의 근육도 몸의 근육과 같다. 운동을 하면 할수록 강해지듯이 평정심을 유지하는 연습을 하면 할수록 마음도 강해진다. 오늘 우리는 뒷담화라는 피할 수 없는 파도 앞에서 어떻게 우리의 마음과 품격을 지킬 수 있는지에 대한 정약용의 지혜를 살펴보았습니다. 핵심은 간단합니다. 뒷담화를 들었을 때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분노나 해명이 아닌 못 들은 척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문제를 외면하는 비겁함이 아니라 더 큰 진흙탕 싸움에 스스로를 던지지 않겠다는 현명한 선택이자 내 감정의 주도권을 타인에게 넘겨주지 않겠다는 단호한 선언입니다. 잠시 눈을 감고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십시오. 나는 오늘 누군가의 말을 함부로 옮기지는 않았는가? 혹은 확인되지 않은 말에 내 마음이 하루 종일 흔들리지는 않았는가? 저희 정약용 인생조언은 당신의 삶이 불필요한 감정 소모 없이 지혜와 평온으로 가득 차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당신의 인간관계의 등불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그 마음을 나눠 주십시오. 다음에도 당신의 품격을 높여줄 지혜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